안녕하세요, 차읽남티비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는 벤츠의 E 이오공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자, E클래스를 이제 구매 고려하시는 분들, 보통 대다수 분들이 요놈하고 오 시리즈, 특히 오이공아이하고 많이 비교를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승기에서는 여러분의 그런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기 위해 가지고 요놈하고 오 시리즈를 좀 비교해 볼 건데, 평소에는 잘 모를 수 있었던 그런 부분들까지 자세히 짚어 드릴 테니까 오늘 시승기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오늘 아침부터 이 차를 받아가지고 열심히 지금 시승하고 있는데, 일단 요놈은 이 엔진 필링부터 오이공아이랑 좀 많이 다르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 이 이오공에 들어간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은 팔십 킬로미터 내외의 어떤 일반 도로나 간선도로에 완전히 최적화된 세팅을 보여주는 엔진이라는 게 아주 잘 느껴집니다. 자, 그게 왜 그러냐, 이제 사천 알피엠에서 사천오백 알피엠을 기준으로 사천 알피엠 이상 쓸 필요가 없는 그런 잔잔한 도로에서 이제 가속을 할 때는 엔진의 그런 토크감이나 힘이 아주 잘 느껴져요. 하지만 사천에서 사천오백 알피엠 이상을 써야 되는, 예를 들어서 이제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약간 엑셀을 밟으면서 추월 가속을 진행해야 될 때 kickdown을 통해 가지고 거의 오천 알피엠에서 육천 알피엠까지 써야 할 때는 저속에서 느껴졌던 그런 토크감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추월 그런 토크감이 많지는 않은데 저속에서 고속으로 올라갈 때 그런 힘이 빠지는 그런 느낌 없이 쭉 부드럽게 치고 나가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근데 요놈은 이제 사천에서 사천오백 알피엠 전후로 해가지고 토크가 있는 부분하고 토크가 없는 부분하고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느껴진다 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떤 수치적인 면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 가지고 그 dyno 테스트를 한 거를 제가 좀 가져왔거든요. 이거를 보시면은 사천오백 알피엠 이상 영역에서 이제 육천 알피엠까지 갈 때 토크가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E클래스 쪽이 마력하고 토크가 더 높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가속할 때, 백 킬로미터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가속할 때 걸리는 시간이 똑같다는 걸 보면 제 말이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E클래스 엔진이 왜 이런 주행 특성, 엔진 세팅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지 제 엔진룸을 열어보고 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놈을 고속 알피엠에서 이제 스로틀을 더 밟아도 어떤 토크감이 느껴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은, 이 엔진룸을 보시면은 흡기관 자체가 굉장히 짧아요. 비엠더블유처럼 차가 주행을 할 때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이쪽 필터로 가죠. 깨끗해진 공기가 이쪽으로 내려가서 여기 밑에 이제 터보가 보이죠.
여기 이게 터보인데 터보에서 과급된 공기가 이쪽으로 올라와 가지고 바로 터보로 꽂힙니다. 그러니까 흡기관 자체가 요렇게 갔다가 이쪽으로 터보에 꽂혀가지고 바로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흡기관이 짧은 차들의 공통점이 토크감이 좀 떨어진다 라는 단점이 있는데, 오로지 흡기관이 짧은 것 때문에 고알피엠에서 이런 토크감이 떨어지냐? 아니죠. 자, 여기서는 보이지는 않지만 이 이이오공은 오이공아이 대비해 가지고 조금 적은 압축비를 가지고 있어요. 보통 터보차저를 탑재한 차들은 이천 알피엠에서 사천 알피엠, 그러니까 터보가 확실히 발휘되는 그런 영역에서는 이제 터보발로 차를 꾸준히 밀어주는 그런 토크감이 느껴져요. 하지만 사천 알피엠에서 오천 알피엠 넘어가는, 그러니까 터보가 떨어지는 영역에서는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십 점 이의 높은 압축비를 통해 가지고 토크감을 꾸준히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 이오공 같은 경우에는 곧 압축비가 조금 적기 때문에 오 시리즈 대비해 가지고 그 토크감을 꾸준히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치적인 차이들에 의해서 이 오 시리즈 대비해 가지고 이 이오공이 고알피엠 영역으로 넘어갈수록 토크감이 그렇게 풍부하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럼 바로 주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고 오셨죠? 자, 그리고 E클래스 시승하기 전에 이제 구독자님들이 가장 많이 이제 질문을 해주셨던 부분이 오 시리즈 대비해 가지고 엔진 소음이 어느 정도로 많이 유입이 되냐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정속 주행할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가속 주행을 할 때 엔진음이 어느 정도 조금 오 시리즈보다는 많이 유입이 된다 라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그게 왜 그러냐 좀 봤더니 E클래스 자체도 무게 배분을 맞추기 위해서 엔진을 운전석 쪽으로 상당히 밀어놨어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일단 물리적으로 운전자하고 이제 엔진하고 위치가 가까이 있잖아요. 그만큼 엔진 소음이 많이 들릴 수 있는 조건이란 말이에요. 근데 요 놈은 이제 오 시리즈 대비해 가지고 그 엔진 뒤쪽에 어떤 방음 소재가 많이 들어가기보다는 단열 소재가 조금 들어간 것밖에 안 보이거든요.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넓은 영역에서 좀 방음 소재를 철저히 해놨는데 방음 처리가 조금 오 시리즈보다는 미흡하기 때문에 그런 엔진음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게 가속 시에만 조금 더 들어온다? 약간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전혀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이제 E클래스 뽐보가 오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 시승차를 지원해 주신 일산 모터원 전시장에 근무하고 계시는 박동희 주임님께서 사월 벤츠 E클래스 구매 가이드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할인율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힘든데 최선을 다해서 네. 뭐 어디 가서 비교하셔도 다운되지 않게끔 챙겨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찾으시는 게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사, 오 개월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아방가르드는 일 개월에서 좀 삼 개월까지도 걸릴 수가 있어요. 음.
제 영상에서 할인율을 언급해 드리지 못한 부분 좀 양해 드리고, 박동희 주임님께서 잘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한번 전화 문의 바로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이 E클래스의 주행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뭐 벤츠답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러운데 좋게 말하면 이제 부드러운 거고 나쁘게 말하면은 좀 낭창낭창 거린다 라는 느낌이 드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앞바퀴 댐퍼의 굵기가 오 시리즈 대비 한 삼분의 이? 이 정도로 얇아요. 그리고 댐퍼를 잡아주는 스프링의 권선량도 되게 많고 조금 약간 가늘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버리면은 부드러운 승차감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이오공은 이제 댐퍼가 그렇게 얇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준다고 해서 고속 안정성을 잃지는 않았어요. 이 벤츠 이이오공은 캐스터각을 엄청 줘버렸어요. 오 시리즈 대비해가지고 정의 캐스터각으로 더 많은 각도를 줬기 때문에 댐퍼가 얇고 스프링이 가늘면 거기서 오는 고속 안정성의 불안함을 캐스터각을 줘버림으로써 이 고속 안정성 자체를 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E클래스가 이 항속 기어가 걸리면서 cruising을 할 때 굉장히 고급진 벤츠다운 그런 주행감과 승차감을 보여주는 게, 이 차가 이제 구단 미션이잖아요. 굉장히 다단화돼 있잖아요. 다단화될수록 알피엠 자체를 낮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구십 킬로미터 언저리에서 딱 여기서 항속 기어가 걸려버리면은 지금 방금 바늘이 떨어진 거 보이시죠? 지금 천사백 알피엠 요 정도를 마크하고 있거든요. 근데 보통 다른 차들은 이 정도 속도로 달리면 최소 천오백 알피엠 이상, 천육백, 천칠백 알피엠까지 쓰면서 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때문에 이 벤츠는 구단 항속 기어가 걸릴 때 굉장히 알피엠 자체를 낮게 쓰면서 정속 주행도 하면서 연비도 굉장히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벤츠 E클래스 공도에서 리뷰를 어느 정도 마쳤고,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E클래스의 이제 스포츠성을 좀 테스트하기 위해 가지고 winding 코스로 가고 있는데, 제가 winding에서 이 차를 타라 라고 winding 코스에서 테스트를 하는 게 아니고 공도에서도 스포츠성이나 운동 성능이 이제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차 자체의 기본기나 이런 게 좋아버리면은 운전자에게 신뢰감이나 안정감을 굉장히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설명드리기 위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E클래스를 몰고 스포츠성을 테스트하러 winding 코스에 왔는데, 이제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놓고 달려버리면은 이제 가변 댐퍼기 때문에 조금 단단해지거든요. 여기서 이제 코너를 한번 돌아보면 일단 이 벤츠도 후륜구동 기반이기 때문에 무게 배분이 거의 오십이 대 사십팔로 꽤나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앞바퀴의 회류성이 굉장히 날카롭고 경쾌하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런 면에 있어서 벤츠가 스포츠성에서도 은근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플러스 해가지고 이 바퀴의 움직임 자체를 보시면은 바퀴가 이제 조향을 할 때 바퀴 자체가 굉장히 입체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게 지금 영상에서 잘 보여지고 있죠. 아우디는 이렇지는 않았어요. 굉장히 평면적으로 움직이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하지만 벤츠나 비엠더블유나 코너링에서 조금 더 운전자에게 스포츠성을 주고 신뢰감과 안정감, 그리고 거동의 안정성까지 잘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를 이제 총평을 하기 전에 좀 먼저 말씀드릴 게, 구독자분들이 이제 가장 또 많이 질문을 해주신 부분이 E클래스 지금 오래 시승하면 허리가 안 아프냐 라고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예전부터 계속 이슈가 됐었죠. 그 이유가 이 구단 미션 자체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 콘솔 박스, 그러니까 센터 fascia의 그 공간 자체가 굉장히 커요. 그렇다 보니까 제 오른발 자체가 조금 많이 왼쪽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근데 뭐 제가 이 차를 삼 박 사 일 동안 시승하고 뭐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솔직히 지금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거든요, 솔직히. 근데 시트 자체가 그렇게 막 엄청 푹신푹신한 시트는 아닌 것 같아요. 다니다 보면은 시트가 약간 좀 딱딱하긴 한데 그렇게 허리가 아프다 라는 것까지는 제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뭐 장거리 시승을 통해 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것까지 제가 뭐 확실히 단언지어서 말씀은 좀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오공 익스클루시브 좀 총평을 해드리자면은, 일단 이 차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팔십 킬로미터 내외의 시내에서 경쾌하고 토크감 있는 주행감을 보여줄 수 있는 차고, 그리고 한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백삼십 킬로미터에서 cruising을 할 때 고급스러운 그런 승차감과 좋은 연비를 나타내 줄 수 있는 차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 가지고 이 스포츠성도 하체의 구성이나 바퀴의 입체적인 움직임을 통해 가지고 잘 챙겨줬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E클래스 시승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